안녕하십니까. 2024 하반기 역사문화 탐방, 오늘 남한강 수련원에 와 있습니다. 한국언론진흥재단과 대한언론인회가 공동 주최한 이번 세미나는 오전에 11시부터 세미나를 1시간 동안 갖고 점심 식사를 한 다음에 남한강 이 수련원을 떠나서 바로 다산 정약용 선생의 유적지를 가서 현장을 관람하는 그런 순서를 갖게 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떠나보시죠. 지금부터 2024 한국언론진흥재단 대한언론인회 세미나 AI 기술이 언론에 가져온 변화, 또 다산 정약용 유적지 관람이 있습니다.
최첨단 미래기술 AI가 사람의 머리를 대체하면서 일상생활에서 AI 도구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저희 집에도 TV는 이미 AI를 사용한 지 한 5년 전부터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존, 알렉스 이런 그런 데는 일정 관리라든가 날씨, 또 정보 알람 이런 거 아주 다양한 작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세상이 AI 세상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세미나는 AI 기술이 과연 언론에 어떤 변화를 가져오고 있는가. 우리는 지금 많은 변화를 가지고 있는데 잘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 세미나 주제를 AI 기술이 언론에 미치는 영향이라든가 변화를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세미나에서는 현재 변화뿐만 아니라 앞으로 어떻게 AI를 언론 활동에 활용하는가, 활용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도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끝으로 이번 세미나를 개최할 수 있도록 지원해 주신 한국언론진흥재단 특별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시간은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닙니다만은 오늘 회원 여러분 좋은 유익한 그런 시간이 됐으면 하고 바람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먼저 이 주제 발표와 토론회의 사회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유자효 우리 한국시인협회 회장님을 사회자로 모셨습니다.
예, 선배님들 그리고 동료 언론인분들, 남한강 수련원에서 뵈니까 참 반갑습니다. 새삼스럽기도 하고요. 올해는 우리 한국인들이 노벨상을 오래 기억할 해가 됐습니다. 노벨 문학상이 한국 작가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야말로 대망의 노벨 문학상을 수상한 그런 해가 됐습니다. 또한 노벨 과학상은 인공지능이 휩쓸었습니다. 노벨 물리학상에 이어서 노벨 화학상까지 AI 전문가에게 돌아갔습니다. 대한언론인회와 한국언론진흥재단이 주최하는 세미나 AI 기술이 언론에 가져온 변화 주제 발표자 오세욱 한국언론진흥재단 책임연구위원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몇 가지 얘기를 드릴 건데요. 그냥 이 제가 부탁받은 주제는 가져온 변화였거든요. 근데 아직 변화가 일어나지 못했다고 보여집니다. 현장에서도 지금 워낙 빠르게 기술이 발전하고 있어서 이걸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하나씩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지 완전하게 어떤 변화가 왔다 할 수 있는데 가져올 변화는 눈에 확실히 보입니다. 이게 굉장히 스마트폰이 처음 나왔고 인터넷이 처음 나왔을 때 우리 일상생활에 심각하게, 진짜 심각할 정도로 변화를 일으킨 거는 그 기술이 등장하면서 3, 4년 뒤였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는데요. 오픈AI 챗 GPT는 뭐 물론 2018년부터 나왔습니다. 2018년에 GPT-1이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대화형이란 인터페이스를 쓰고서 챗 GPT라는 형태로 나타난 게 재작년 11월입니다. 재작년 11월인데 이제 1년, 이제 2년 가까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 한 3년 뒤면은 이 모든 것들이 거의 다 3년 뒤가 아니라 사실 내년부터, 내후년부터 확실히 바뀔 변화들이 있는데요. 그것들이 이제 언론에 또 어떻게 미치게 될지 등을 얘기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도 사실 이제 방송사에서 기자 생활할 때 좀 제일 싫은 것 중에 하나가 그 남이 쓴 리포트 기사를 단신으로 만드는 거였는데요. 그거는 이미 현장에서 쓰기 시작했습니다. 방송사에서 리포트한 그 9시 뉴스 기사를 갖다가 다음날 아침이라든지 그 중간중간 시간대별 뉴스 할 때 단신으로 만들기 위해서 리포트 내용을 그대로 준 상태에서 단신으로 방송용 단신 뉴스로 만들어라. 글자 수까지 지정 가능합니다. 몇 글자로 만들어라. 지정하면 정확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그 사실은 거의 손보지 않을 정도, 않아도 될 정도로 잘 나옵니다. 그리고 얘는 이 기술은 절대로 불평하지 않습니다. 기자한테 단신 뉴스 만들려고 그러면은 내가 왜 이런 거 해야 되냐면서 짜증을 내면서 되게 귀찮아하지만 수백 개를 시켜도 아무런 귀찮다는 소리 하지 않고 그대로 다 나오기 때문에 실제로 현장에서는 이미 다 쓰고 있고요.
그래서 제일 많이 나오는 게 특히 이제 뭐 케이블 같은 데에서 이제 연합뉴스 TV라든지 YTN 같은 데 아직 처음에 나올 때 그 자막으로 단신 뉴스 많이 나오잖아요. 그럴 경우에 이 생성 AI 기술을 활용해가지고 단신을 만들어가지고 짤막짤막 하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잘 나오기 때문에 이미 현장에 많이 쓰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언론사들은 지금까지는 지금까지의 검색에 대해서는 어떻게 발견될 것인가가 중요했었는데 이제는 어떻게 기억될 것인가로 전환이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언론사들이 뭐 제가 여기 다양한 언론사에 다 계셨겠지만은 언론사들의 홈페이지 수준이 너무 떨어집니다. 이용자들이 여기 와서 기사를 보게 될 텐데 앞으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바뀔 겁니다. 포털에서 현재와 같이 네이버와 같이 그 콘텐츠 제휴 방식으로 보는 서비스는 점점 사라지게 될 겁니다. 그 경우에 홈페이지에 들어왔을 때 이용자들이 만족하지 못하고 떠나게 만든다면은 기억될 기회조차 갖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언론사를 갈 때마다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지금 늦지 않았다. 지금 뭐 늦었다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을 해야지 이 시기가 2, 3년 정도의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때 버틸 수 있을 것이다. 예, 생성 AI가 적용된 검색으로 다 변하게 될 거면 기존의 검색들의 방식이 거의 다 무너지게 됩니다. 그게 결국에는 언론의 의제 설정 기능들까지도 영향을 미치게 될 거고요. 언론사들은 그래서 지금과 같은 메시지는 더 이상 없다고 봐야 될 정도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플랫폼과의 관계도 플랫폼하고 적이 돼서는 안 되고 결국에는 동맹을 맺어야 될 수밖에 없게 될 거고요. 하지만 저널리즘에 대해서는 오히려 기회가 될 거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만들어내는 너무나 그럴듯한 가짜 중에서 진짜를 가려주고 진짜를 만들어내는 역할은 원래 저널리즘이 하던, 저널리스트가 하던 역할이었는데요. 그 저널리스트한테 새로운 기회가 오는데 이 저널리스트들이 생성 AI를 통해 가지고 또 다시 거짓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걸 활용해서 쉬운 길로 가게 되면은 저널리스트에게 온 마지막 기회도 또 사라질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기자들 교육도 많이 바뀌게 될 수밖에 없게 될 거고요. 그래서 딱 30분 되네요. 예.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 많이 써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기술이 뭐다, 뭐 앞에서 제가 기술을 설명드리려고 그냥 다 넘어갔었는데요. 뭐 텔레비전 방송이 어떻게 방송되는지 몰라도 저희가 방송에 대해서 다 평가할 수 있잖아요. 생성 AI도 어떻게 만들어내는 거고 기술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더라도 많이 써보시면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지금은 많이 경험해 보시면은 앞으로도 좀 많은, 예, 좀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저널리즘의 역할이 사라지지 않을 거라고 단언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실제로 진짜를 만들어내는 역할, 그러니까 팩트를, 얘는 팩트, 이제 그동안에 있는 팩트들을 찾아가지고 내용이 나오는 것이지 없는 팩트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없는 팩트를 만들어내는 건 여전히 저널리스트 역할이기 때문에 저널리즘의 역할이 줄어드는 일은 없다. 그래서 여러 그 경영하시는 분들이 저한테 많이 물어봅니다. 그 기자들 대체할 수 있냐? 절대로 대체할 수 없다라고 항상 단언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세욱 책임연구위원께서는 AI 기술이 언론에 가져온 변화를 상당히 긍정적으로 그렇게 평가를 하셨습니다. 생성 AI를 뉴스룸 현장에서 활용 가능한 방안은 아직 무궁무진하다. 단순한 업무는 생성 AI에게 과감하게 맡기고 기자의 본질인 취재에 집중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이제 언급을 하시기를 인공지능 등 기술이 점점 더 중요해지면은 뉴스룸에서 사람의 역할은 더욱 결정적이 될 것이다.
저기 불을 끄 해가지고 촬영하고 이거 나오면 좋은데 불 좀 켜달라 그래. 무대 뒤 아까 같이.
사람이 하는 역할이 더 커져간다는 거죠. AI가 점차 생성화돼 갈수록 그런 식으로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이제 임종건 대한언론인회 이사께서 토론하시겠습니다.
AI가 기자를 대신하는 날이 올 것이라는 주장도 있으므로 그 대비책도 그 생각을 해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 AI의 특성이 이 사용자하고 논쟁을 피하려고 하는 그런 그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 결과로 논점이 분명한 의제, 이런 의제에 대해서 풍부한 자료와 그 정보를 제공해서 그 논점을 보강하는 그런 유리한 점이 있는 반면에 그 반대의 논점이 끼어들면 그 언론의 관점이 사라질 수 있다고 이렇게 발제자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 상당히 그건 문제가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논쟁을 피하려고 한다는 그런 AI의 특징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이 사용자한테 아첨을 하는 그 성향이 있다는 겁니다. AI가. 그러니까 사용자가 듣고 싶은 말은 잘하지만 싫어하는 말은 AI도 싫어하고 또 그런 말을 듣고 혼란스러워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사용자의 확증 편향, 그거를 심화시키고 또 판단 능력을 떨어뜨릴 가능성이 있고 그것이 또 나아가서 중독 지능으로 발전할 수 있다고 하니까 이건 매우 언론의 입장에서는 경계를 해야 할 그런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AI가 쓴 기사에도 그 오류의 가능성은 상존하기 때문에 같은 기자의 입장에서 그 AI를 이용하는 거는 그런 문제가 있지 않나 생각을 하고, 그리고 기자의 기사가 진영 논리에서 매몰돼 가지고 공정성을 잃게 되고 반면에 AI는 기술이 진보돼서 기사가 더 정확해지고 더 공정해진다 그런 인식이 보편화가 된다고 하면은 그때는 진짜 그 언론의 존재 이유가 없어진다. 저는 그런 생각이 되고 그런 생각이 들고 그런 날이 오지 않도록 언론은 AI를 이용만 할 게 아니라 정확성이나 공정성 면에서 AI하고 경쟁하고 또 그 경쟁에서 이겨야 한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AI 기술의 발달로 해서 이제 언론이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데에 많은 시간과 자원을 투자하는 그런 시대가 됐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김삼호 전 YTN 사장께서 토론하시겠습니다.
이제 우리 사회는 그 책에서 영상으로 바꿔가고 있다. 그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그 모든 검색이 구글과 네이버의 검색창에서 이루어졌다면은 생성형 AI에서는 즉문즉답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물어보면 그 자리에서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사용해 보셨겠지만은 검색창에서는 일일이 찾아 들어갔는데 이제는 찾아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생성형 AI에서 대한 언론인에 대해서 좀 얘기해 줄래? 그러면은 30초 내에 답을 줍니다. 물어보면 그 자리에서 답을 해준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취재 영역에서도 쉽게 생성형 AI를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글 써달라면 글을 써줍니다. 자, 읽어달라 그러면 읽어줍니다. 자, 이거 내 미국에 보낼 건데 영어로 좀 번역해달라 그러면 영어로 번역해 줍니다. 중국어로도 번역해주죠. 일본어로도 번역해 주죠. 자막까지 해주죠. 자, 이게 여기서 하다 보니까 이미지가 잘 생각이 안 나는 분들, 야, 이미지 만들어도 하면 이미지도 만들어준다는 거죠. 자, 아니, 좀 있으면 이제 단편 영화까지도 만들어줄 겁니다. 동영상도 만들어줍니다. 시키는 대로 다 해줍니다. 다시 말해서 말을 문서와 텍스트로 전환을 하고 전 문장을 자막으로 텍스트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럼 텍스트를 우리가 편집을 하듯이 텍스트를 편집하면 영상도 동시에 편집이 된다는 얘기죠. 그만큼 편리한 시대가 됐다. 그래서 요즘 젊은 유튜버, 크리에이티브들은 이 부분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언론사에서 이미 AI는 기자들의 집사 노릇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간의 예측을 벗어난 AI는 인공보다는 외계지능에 가깝다. 이런 유발 하라리 이스라엘 히브리대 역사학과 교수의 말도 자료에 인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문관현 박사께서 토론하시겠습니다.
저도 제목을 AI 저널리즘을 바라보는 불편한 시각이라고 잡았는데요. 우리가 2000년 이후에 디지털 시대가 돌아온 이후에 사실은 언론사들이 또는 언론인들이 이 디지털 시대의 자기 변화나 또는 회사의 어떤 경영의 방향성을 얼마만큼 적응을 하고 또 거기에서 성과를 내왔는지에 대해서 냉정하게 좀 비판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굉장히 빠르다고 생각한 게 언론계였는데 가장 늦은 적응을 보여온 게 20년 과거에 우리의 어떤 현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처럼 제가 볼 때는 국내 언론뿐만이 아니라 국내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들이 요인이 다양하기 때문에 이제는 그 골든타임으로 봐야 됩니다. 언론사 자체의 역량이 안 됩니다. AI를 연구할 수 있는 역량이 안 되고 시대 흐름을 따라갈 수 있는 트렌드나 이 플랫폼 자체를 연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저기 와 계신 이제 언론진흥재단이나 또는 단 큰 차원의 이런 대체를 하지 않는다면은 아마 기존의 레거시 언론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분들이 소속했던 언론사들은 이제 소멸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게 아주 불행한 현실이라고 하는 점을 좀 말씀드리고 오늘 제 발표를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관현 부장 대단히 고맙습니다. 시간을 절약해 주셔서 더더욱 고맙습니다. 기술력과 취재력의 시간 싸움, 누가 먼저 결승선에 도달할지 대한민국 언론사의 운명을 좌우할 주사위는 던져졌다. 이렇게 AI 저널리즘을 바라보는 불편한 시각을 피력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세 분 토론자의 토론에 대한 주제 발표자의 견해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세혁 위원님.
진짜 언론은 살아남을 겁니다. 네, 진짜 언론은 살아남을 거라 보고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그걸 대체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지금까지 그 진짜 언론의 길을 가지 않은 곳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문체부에 등록된 언론사만 25,000개거든요. 다들 놀라세요. 미국의 언론사들 다 합치면 2,000개가 안 됩니다. 규모로 봤을 때 사실 말이 안 되는 규모인데 한국의 언론사가 25,000개가 등록이 됐는데 그 25,000개 등록된 언론사들 중에서 제대로 된 언론사의 기능을 하는 곳은 사실 뭐 다 아시다시피 1,000곳을 넘거나 뭐 그 정도 될 겁니다. 근데 그 언론사들이 지금까지 생존 가능한 모델이 뭐였냐? 예, 여러 가지 뭐 해석이 있고 뭐 그렇게 했는데 저는 오히려 생성 AI가 그런 언론사들이 생존할 수 있는 길이 줄어들게 할 거라고 봅니다.
전 개인적으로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진짜로 언론의 행위를 했던 곳들에 오히려 더 살아남을 가능성이 커질 것이다. 저는 역설적, 물론 저널 해야 되는 일들은 많이 바뀌어야 된다. 제가 앞에서 가져왔던 그 발표한 내용들은 생성 AI가 기존의 언론이 해왔던 단순히 사실을 전달한 그러니까 저널리즘을 정의하려면 사안을 취재하여 보도하는 행위입니다. 보도 행위 자체는 생성 AI가 많이 바꿀 수 있습니다. 근데 취재하는 행위는 못 바꿉니다. 그 취재의 기능에 중점하는 언론사들은 오히려 더 살아남게 될 것이다 라고 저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정말 발로 뛰어서 열심히 취재했던 신문, 방송, 그리고 통신 원로들이 이 자리에 모여서 오늘 세미나는 굉장히 의의가 깊고 또 사회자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우리 지금 전부 현역에서 30년 이상 역사의 기록을 했던 언론의 책임자들도 있고 현장을 뛰어서 우리가 팔팔하게 그 의식을 담았던 그런 과거가 생각이 나면서 오늘 상당히 굉장히 뜻깊은 세미나였다. 그리고 공부도 많이 했습니다.
똑같은 질문을 했을 때 그 답이 같이 반드시 나오는지 그런 게 좀 궁금합니다. 구체적으로.
선배님들도 너무 잘 아시겠지만 팩트라는 것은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당시 팩트라고 믿어지는 최선을 다해 얻어내는 진실의 한 조각일 뿐이지 종합적으로 구성되는 것이 고정되어 있는 팩트는 없습니다. 근데 공학의 영역에서 자꾸 그걸 착각해요. 팩트라는 것이 언제부터 항상 존재했던 것처럼 수학 법칙이 아니거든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기자들의 역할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언론사의 역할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고 저는 단연코 자신할 수 있는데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언론사들이, 언론인들이 그 역할에 대해서 본질적인 역할이 아니라 다른 쉬운 길로 간다는 데 있거든요. 학자들도 논문 제대로 못 쓰면 공격 당합니다. 저희 세 문장 이상만 딴 걸 갖다 그냥 쓰면 표절이라고 거의 학교에서 생매장 당하거든요. 특히 언론이 생매장 많이 시킵니다, 학자들. 근데 언론사들 다른 기사, 다른 언론사 취재 내용 너무 쉽게 표절합니다, 지금. 정말 그 사례를 하나하나 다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어제 신문사에서 썼던 글들 다음날 가면은 다른 언론사에서 그대로 다 베끼죠. 그러면서 새로운 기사처럼 포장합니다. 몇 가지 멘트만 추가해서요. 그거 학자가 그러면 표절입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생매장 당합니다. 언론이 그런 거 안 하면 됩니다. 원래 언론이 하는 일만 사안을 취재하여 정말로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팩트들을 전달하는 일들로 역사의 기록을 남기는 일을 하면은 언론사가 망할 길도 없고 언론의 앞으로의 인공지능 사회에서의 미래도 언론의 미래는 거기에 저는 정확하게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이 AI의 발전과 함께 사람의 역할, 언론인의 역할은 언론사에서 더욱 중요해져 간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었습니다. 코바코 남한강 수련원에서 개최한 AI 기술이 언론에 가져온 변화 세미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 주제 발표자, 토론자 고맙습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마이크를 우리 전우백 선배한테 넘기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말 수고들 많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쉬어가자 그러면은 서로 뒤에 쭉 앉아가지고 바가지 옆에만 보면 뭐 생겨요? 신경이 생겨가지고 이런 분위기 되는 거가 생기는 거예요. 네. 그래서 가사가
남양주라는 그전엔 남주라 그랬죠 우리가. 근데 유적지가 남양주시 남주가 있어요. 또 왕대인 그렇죠? 예전에는 그 도시 전부 다 남주였으니까 그렇고 제가 실제 한 집에 살고 있으면서
네, 지금까지 한국언론진흥재단과 대한언론인회가 공동 주최한 2024 하반기 문화탐방을 함께 해봤습니다. 여러분, 내년도 또 봄에 있을 우리 문화탐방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금년도 2024 하반기 문화탐방 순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